여러분 안녕하세요. FMTV 구쌤입니다. 오늘 강의도 재미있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자, 속도를 up시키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이 정도는 암기를 해두고 계셔야 돼요. 그리고 이 뒤에 선생님이 삼각비 같은 거 그냥 바로바로 1초 만에 사인 150은 얼마지? 2분의 1. 사인 240은 얼마지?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 코사인 몇 도 해볼까요? 300도는 얼마지? 2분의 1. 이런 식으로 바로 나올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릴 거예요. 외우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이거를 만들어 놔야 삼각함수를 공부함에 있어 기본적인 내용들, 삼각함수의 각도들에 대한 그 특수 값들을 다 알고 있어. 빨리빨리 나와. 그러면 문제도 빨리 풀리고 자신감이 붙게 되겠죠. 그거를 하기 위한 사전 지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꼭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자, 선생님이 단위원 하나 그려봤습니다. 이 단위원에서 여러분들은 각도를 일단 외울 건데요. 각도 외울 때는 이런 식으로 점점 넓어지는 사각형을 3개 외워서 각도를 외워주세요. 이거는 그렇게 해야 이제 나중에 그 삼각방정식, 부등식 등등 또 삼각비 값을, 아니 삼각함수 값을 바로바로 알아낼 수 있기 때문에 선생님이 추천하는 방법이에요. 일단 기본적으로 각도는 30, 30, 15, 15, 30으로 갑니다. 그림은 그렇게 안 생겼지만 그냥 그렇게 생각해 주자는 거예요. 자, 30도, 15도, 15도, 30도. 그럼 90. 이러한 성질대로 한번 써보겠습니다. 그러면 또 30 가니까 120, 15 가니까 135, 그 다음에 150, 그 다음에 180, 210, 225, 240, 그 다음에 270, 300, 315, 330. 자, 이 각도는 무조건 기억하고 계셔야 돼요. 이 각도에 대한 문제만 나오니까요. 물론 그 15도까지도 우리가 구해서 나중에는 공부할 거지만 일단 2학년 때는 요 각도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꼭 요거 기억해 주세요. 그런데 여러분들 맨날 이 각도 나왔어. 330도 나왔어. 그러면 또 호도법으로 바꾸려면 180으로 나눠서 파이 붙여야 되는데 180으로 또 나누려, 어휴, 매번 계산할 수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원 두 개만 더 기억을 해두시면 돼요. 조그맣게 그리겠습니다. 원 두 개만 더 기억을 해볼게요. 자, 우리가 180도가 파이라는 것은 이제 알고 있죠. 180도가 파이라는 것은 알고 있다. 자, 그러면 30도, 60도, 90도, 120도, 150도, 180도는 6등분 한 거죠. 6등분 한 거기 때문에 얘는 6분의 파이, 6분의 2파이, 6분의 3파이, 6분의 4파이, 6분의 5파이. 그래서 6분의 6파이, 6분의 7파이, 6분의 8파이, 6분의 9파이, 6분의 10파이, 6분의 11파이라는 거 알아낼 수 있는 겁니다. 요거 기억하셔야 돼요. 6분의 7파이, 6분의 8파이, 6분의 9파이, 6분의 10파이, 6분의 11파이. 자, 어차피 6분의 3파이가 2분의 파이라는 건 알죠? 그래서 뭐 2등분 한 거나 일단 뭐 다른 등분 한 거는 선생님이 표현을 안 했어요. 왜? 다 6등분으로 표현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뭐 빼고는 4등분 한 애 빼고는요. 요렇게 한 등분, 두 분, 셋, 네 등분을 한 이 4등분 한 놈은 4분의 파이겠죠. 당연히. 얘는 4분의 2파이고 4분의 3파이가 됩니다. 얘가 4분의 4파이. 그럼 여기는 4분의 5파이, 4분의 6파이, 4분의 7파이가 되겠죠? 자, 우리가 기억해야 될 건 어차피 6분의랑 4분의만 기억을 하면 돼요. 자, 적용해 보겠습니다. 얘네들 파란색으로 동그라미 친 게 지금 6등분 한 애들이에요. 6등분 한 애들. 6등분 한 애들이고, 이 6등분 한 애들이 특징이 다 0으로 끝나죠. 5로 끝나는 애 없어요. 5로 끝나는 애. 그러니까 우리가 삼각함수에서 나오는 특수각들은 0으로 끝나는 애들은 다 뭐로? 6분의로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6분의로. 그것까지 이해되십니까? 그러면 위치를 어차피 외워야 된댔죠. 330도? 6분의 11파이 이런 식으로 매칭을 해도 되고, 그것 때문에 선생님이 이걸 알려드린 건 아니에요. 얘는 6분의 11파이 했을 때 여러분들이 이 위치를 알아야 바로 삼각함수값을 알아낼 수 있거든요. 그건 나중에 배우겠지만, 그래서 이렇게 기억을 하라고 한 겁니다. 그 다음에 4등분 한 애를 네모로 표현해 보면 얘네들이에요. 얘네들, 얘네들, 얘네들.
그렇기 때문에 315도는 그냥 4분의 1, 3, 5, 7 간다는 것만 기억해 두세요. 어차피 얘네들은 2분의로 외울 거기 때문에 1, 3, 5, 7 그것만 기억하고, 얘네들은 6분의 1, 2, 3, 4, 5, 6, 7, 8, 9, 10, 11이라고 외워두시면 나중에 삼각함수 값 구할 때 훨씬 편하게 공부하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꿀팁 하나 더 드리자면, 이제 얘네들을 매칭해서 외우기 싫은 사람은 무조건 그냥 이 값들은 다 3의 배수기 때문에 이 각들을 30으로 나눠보세요. 30으로 나누면 10이죠? 밑에 6만 쓰면 됩니다. 6만. 자, 150도 30으로 나누면 5죠? 밑에 6만 쓰고 파이. 240도 30으로 나누면 8이죠? 밑에 6만. 그럼 바로 저런 건 암산이 되니까 180으로 나눠서 파이 붙이는 것보다는 훨씬 편합니다. 그렇게 30으로 나누면 2니까 6만 붙이면 6분의 2파이. 이런 식으로 그냥 빠르게 될 수 있도록 연습을 해 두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속도업까지 한번 봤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복습을 다시 한번 해볼 차례인데요. 처음에 일반각이라는 거 배웠어요. 일반각은 마인드 맵까지 한번 그려서 봤죠. 자, 호도법이라는 거 봅시다. 호도법. 호도법이라는 것은 떠올려야 될 게 뭐야? 60분법이 있는데 60분법이 아주 단점이 있어. 뭐 실수가 아니야. 그래서 얘를 보완하기 위해서 나온 게 호도법이야. 일단 기억해야 되고, 그럼 호도법의 장점은 실수기 때문에 무엇을? 함수랑 그래프가 가능해. 함수랑 그래프가 가능해. 자, 이 내용은 시험에 안 나와요. 그러니까 그냥 여러분들의 지식을 위해서 기억하시는 거고, 그러면 호도법이라는 게 뭔데? 라고 들어가야 될 거고, 호도법은 뭐냐? 원이 있을 때 반지름과 똑같은 길이의 각을 1라디안이라고 약속한 게 호도법이야. 근데 이거 RR 있으면 귀찮으니까 우리 그냥 반지름 1짜리로 보고 이 호의 길이가 1이면 1이야, 2면 2야, 비례해 라고 기억하면 됩니다. 여기서는 이제 R분의 L이 호도법이었다. 각도였다. 그거 기억하시면 되고요. 자, 그때 이제 그러면 60분법과 호도법을 바꿀 수 있어야 되는데, 그거는 우리가 시작을 여기서 한다. 2파이 라디안은 360도였지. 360도였으니까 파이가 180도야. 파이 라디안이 180도고, 그럼 이제 얘를 비례식을 만들어도 되고 기타 등등으로 다 바꿀 수 있다라는 거 공부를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호도법이라는 게 여기에 추가로 이제 공식이 간략해진다고 했죠. 그걸 한번 같이 볼 거예요. 이렇게 계속 연결해서 공부해야 연상이 될 거고, 그래야 기억에 오래 남으니까 그렇게 기억을 하세요. 자, 여기서 분명히 추가로 공식이 편해진다고 했는데 그 공식 한번 살펴볼까 해서 나오는 게 이제 부채꼴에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부채꼴에 관련된 이야기고, 부채꼴 한 방에 정리하겠습니다. 어떠한 부채꼴이 있을 때 그 각도를 세타, 호의 길이를 L, 반지름을 R이라고 해봅니다. 자, 이랬을 때 우리는 어떤 공식이 도대체 간략해지는 거야? 한번 보겠습니다. 부채꼴의 호의 길이는 원래 얘를 라디안이 아닌 같은 각도를 알파라고도 하나 생각해 볼게요. 자, 호의 길이는 어떻게 구합니까? 호의 길이는 원래 원, 2파이 r, 원주죠. 원주, 원의 둘레 곱하기 360도분의 중심각으로 구했었죠. 근데 얘가 우리는 라디안이라는 애를 쓰면 L equal R 세타다 라고 끝나버립니다. 자, 이 끝나는 이유를 선생님이 두 가지 보여드릴 건데, 아까 여기 있죠. 이게 각도잖아요. 각도. 각도 세타는 R분의 L로 구한다 했으니까 L equal R 세타 그냥 바로 증명이 되는 거고요. 그거보다도 요 L을 한번 구해 보겠습니다. 자, 360도분의 중심각을 우리가 얘는 뭐 이 값을 한번 변형을 해볼게요. 360도라는 게 2파이죠. 2파이 라디안. 얘랑 얘랑 똑같고, 알파도라는 건 세타 라디안과 똑같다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바꿔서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면 얘를 얘 대신에 집어넣어서 요 둘을 곱해보면 2파이 지워지니까 R세타, L equal R세타 바로 나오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부채꼴의 넓이 있죠. 넓이. 부채꼴의 넓이를 한번 공부해 볼 건데, 부채꼴의 넓이는 원의 넓이 파이 r 제곱 곱하기 360분의 중심각, 뭐 알파도, 이렇게 원래는 공부를 했었죠. 자, 공식이 간략해지는 것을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이 공식도 얘 대신에 얘를 집어넣으면 어떻게 변해서 나올까요? 자, 파이 r 제곱 곱하기 2파이분의 세타라는 식이 나오고, 파이 지워버리니까 2분의 1 r 제곱 세타라는 공식을 만들어낼 수 있네요. 자, 얘보다는 훨씬 간략해 보이죠? 그리고 얘를 한 번 더 얘를 이용해서 바꿔보면 얘는 당연히 2분의 1 r 곱하기 r 세타인데 얘가 바로 L이잖아요. 얘가 L.
그래서 2분의 1 RL이다 라는 것도 찾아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교과서에 나오는 기본 공식 L equal R 세타랑 S 넓이 equal 2분의 1 R제곱 세타 2분의 1 RL까지는 당연히 기억을 해 두셔야 되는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나지 않고 여러분들 이거 하나만 기억해 두시면 시험에 잘 나오는 부채꼴의 넓이의 최대값 뭐 이런 거 관련된 거 있죠? 요거 하나 정리해 두세요. 시험용으로 시험용 공식 요거 하나 기억해 둡시다. 자, 우리가 이런 문제를 많이 보게 돼요. 부채꼴을 하나 주고서 그 부채꼴의 둘레가 일정할 때 뭐 하나 써볼까요? 둘레가 A다. 둘레가 A라고 일정할 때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세요. 뭐 이런 문제 나옵니다. 이런 문제. 이런 걸 어떻게 풀 거냐? 기억해 두세요. 항상 부채꼴의 넓이가 최대가 될 때는 그 호의 길이와 반지름 두 개의 길이의 합이 같을 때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둘레가 A면 얘가 2분의 1A고 얘가 4분의 1A, 4분의 1A일 때 바로 둘레 A, 넓이가 최대가 된다는 사실을 기억해 두세요. 그렇다면 얘는 L equal R 세타니까 당연히 항상 2 라디안으로 일정합니다. 즉 부채꼴의 그 각도가 2 라디안일 때 항상 넓이는 최대가 되는 거예요. 이 둘레의 길이가 일정할 때. 그래서 정리를 해서 한번 써드리자면 둘레의 길이가 A일 때 넓이의 최대값은 이라고 나오면 첫 번째, 둘레의 길이가 A일 때 A고 넓이가 최대일 때 반지름이라는 애는 무조건 4분의 A로 고정이 됩니다. 그리고 호의 길이는 2분의 A로 고정이 되고요. 각도는 2 라디안으로 고정이 되어 있게 됩니다. 이 세 개 꼭 기억해 주세요. 시험에 잘 나오는 애들이죠. 그 다음에 실제로 넓이를 구해보면 그 최대 넓이는 여러분들이 구해보면 되죠. S equal 2분의 1 r 제곱 세타라고 했죠? 그래서 지워지면 16분의 1 a제곱. 이게 바로 넓이의 최대 값이 됩니다. 외워두시면 빠르겠죠? 자, 일단 여기까지 해서 삼각함수라는 것을 공부하기 전에 필요한 내용들을 한번 나름대로는 연결해서 설명을 해봤어요. 자, 여기까지만 보셔도 상관없고 마지막으로 정리하는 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암기하는 거예요. 처음에 삼각함수 하기 전에는 일반각이라는 거 공부했고, 각 나왔네. 각도 할 때 이런 거 공부했고, 시초선 동경 공부했고, 방향도 공부했구나. 떠올린 다음에 그럼 이 각을 표현하는 것에는 뭐가 있냐? 표현하는 것에는 60분법과 호도법이 있었고, 일단 60분법이 뭔지 알아보기 위해서 <coughs> 공부를 했던 360등분 했을 때 한 각이 그거다. 그거라고 1도라고 약속한 게 60분법이고, 그래서 0에서 360도까지만 따지다가 얘를 확장해보고 싶어서 나온 게 일반각이었다. 그래서 일반각을 도출해내는 거고, 얘는 몇 바퀴 돌았니랑 그 다음에 더 몇 도 갔니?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게 일반각이었다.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방법인 호도법에는, 호도법이 무엇이냐? 호도법이라는 것은 정의는 이런 거고, 왜 만들었느냐? 60분법이 좀 부족해. 그래서 그거 보완하려고 만들었어. 근데 보완하려고 만들었더니 추가적으로 간단해졌어. 간략해졌어. 뭐가? 공식들이 간략해졌어. 그래서 얘를 쓰는 거구나. 그럼 호도법이 뭔데? 반지름이랑 호의 길이가 같을 때, 그리고 항상 각도는 그 호의 길이랑 비례하니까 이걸 이용해서 우리가 반지름분의 호의 길이가 각도구나 라는 사실 알아낼 수 있었다. 그것까지 공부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그럼 60분법도 배웠고 호도법도 배웠으니까 얘네들을 변환하는 것도 알아야 되겠네. 그러면 도가 붙은 애를 변환하려면 도를 없애자. 그래서 180분의 파이 아니면 파이분의 180이니까 얘를 없애자의 개념으로 요렇게 해준다. 그리고 뭐 3분의 파이 해볼까요? 3분의 파이 라디안을 없애고 도로 바꾸고 싶다. 그러면 라디안을 없애고 도가 생겨야 되니까 라디안이 붙었다 생각하는 겁니다. 이렇게 이거 지우고 얘를 곱해야 된다. 근데 이런 걸로 풀려면 너무 어려우니까 무조건 파이 보이면 180 집어넣자. 도가 나오면 185로 나누고 파이 붙이자. 이거 기억하자 했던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변환까지 다 했고 간단하다며 뭐가 해서 나온 게 부채꼴이다 까지 기억을 해주시면 여러분들 사전 지식까지는 완벽하게 알게 되시는 겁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강의 재밌게 잘 보셨습니까? 어려운 수학을 쉽게, 그리고 쉬운 수학을 깊게, 굿쌤이었습니다. 수학은 FMTV와 함께. 감사합니다.